대표의 정치인으로서 뭐 강점과 약점은 뭐가 있었어요?
한동훈 대표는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어, 그 정치적 판단이 대대, 대단히 빠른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정치적 판단을 그 사적인 이해관계보다는 공적인 이해관계를 앞세우는 것 같아요. 그 공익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, 본인이.
예.
그리고 공적 무대에 우리가 등장한 이상 공적인 가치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판단되어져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데, 그런 것들을 사실은 저는 정치부 기자 오래 했지만 그 어떤 정치인으로부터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.
음, 예.
어, 제가 두 사람한테 그 얘기를 들었는데 하나는 한동훈 대표였고 또 한 사람은 윤희숙 전 의원이에요.
아,
어, 또 제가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어, 장점으로 생각하는 것은 그 엄청나게 독서량이 많은데 심지어는 뭐 이조실록도 다 읽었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, 어,
<laughs> 그래서 제가 좀 놀랐는데, 그런 어떤 방대한 독서량을 기초로 해서 음.
예.
문필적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더라고요. 글을 매우 잘 씁니다.
네.
그러니까 자기 원고를 자기 스스로 쓰는 정말 몇 안 되는 정치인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.
쓰고, 예. 음.